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굿모닝 뉴송 리와인드 Day 이십칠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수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목사님.
좋은 또 행복하고 힘찬 월요일이 시작됐네요.
네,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사역이 다 끝나서 행복하시죠?
<laughs> 아이, 너무 행복하죠.
네, 네, 네,
<laughs> 기쁨이 넘치네요. 네, 어제가 우리 추수감사 주일이었는데요.
네,
예, 성도님들은 어떻게 감사하는 하루를 보내셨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네, 제가 어제 감사와 기쁨으로 이 예배를 마치고 이 집에 돌아가서 감사를 묵상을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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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석용욱 작가님의 예, 발음이 어렵네요.
발음이 조금 어렵네요. 네, 네,
이 묵상 그림을 좀 보게 되었어요.
네.
네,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네, 석용우 작가님.
네네, 맞습니다.
이분이 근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면서요?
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어, 그분의 묵상 그림 중에서 공감이 되는 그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 이분이 뭐 기독교 채널에도 나오시고 뭐 또 하나님 높이는 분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떤 내용이셨어요?
네, 그 그림이 감사는 챌린지 하는 것이라는 그림이 있었어요.
어, 저희 이 챌린지 이름하고 예, 거의 동일하네요.
예, 딱 맞는, 네, 예, 저희를 위해서 그려주신 것인지.
아, 벌써 <laughs> 한참 전에 아시고.
<laughs> 네, 미리 아시고.
네, 네.
예, 그래서 오래 그리신 그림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올해요?
예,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옆에 소개글을 <laughs> 예, 다음 기회에 저희가 꼭 초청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고요.
초청을 해야 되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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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글이 있었나요?
<laughs> 네, 그 옆에 소개글을 읽어보니까 어, 감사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좋은 일이 있어서 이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 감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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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감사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라는 깃발을 향해서 이 암벽 등반을 하는 그런 그림을 보게 되었어요.
네. 어, 아, 그래요. 굉장히 어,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그림이네요.
네네, 맞습니다.
보고 싶네요. 네.
그래서 감사를 찾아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감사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그림을 통해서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이 감사는 챌린지하는 것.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감정적인 감사도 있지만 예, 암벽을 등반하는 것처럼 예, 의지적으로 하는 게 감사다. 이런 내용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감사를 찾는 삶이 되기를 그 기대하는 마음을 이렇게 품게 하는 그런 훌륭한 그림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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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그림 소개를 들으면서도 또 감사가 나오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하는 이 삼십 일 감사 챌린지가 헛된 것이 아니구나.
네.
<laughs> 네.
네. 우리 삼십 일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또 이 그림을 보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또 도전을 받을 것이라 예, 생각이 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감사하네요.
네. 그래서 목사님은 어떠신가요? 이 감사 챌린지가 끝나고 나서도 좀 감사가 저절로 이 찾아질 것 같으신지요?
네. 아, 이게 노트를 이제 쓰다 보니까 감사를 생각하는 습관이 생겨서 너무 좋은데 이 노트가 이제 금방 끝나거든요.
네. 네.
이제 오늘이 이제 이십칠 일이니까 삼 일 후면 끝나게 돼서 이걸 어디다 해야 되나, 노트를 또 어디다 또 공책을 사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 삼십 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참 귀한 시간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네. <laughs> 네.
또, 어, 습관이 또 만들어지는 시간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후에도, 어, 또 매일은 아니겠지만 틈틈이 셀폰 앱이나 아니면 뭐 개인적인 노트 공책에다가 쓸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게 돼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 습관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려면요, 육십육 일이 걸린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육십육 일이요?
네.
삼십육 일 더 해야 되네요.
네, 삼십육 더했지만 저희가 이제 더블로 <laughs> 더 열심히 쓰셨으니까 아마 잘하시지 않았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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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떻게, 네, 삼십삼 일 더, 더 하나요? 저희?
<laughs> 네, 그럼 저희 문영찬 전도사님한테 한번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이 굿모닝 뉴송을 지금 다 기획하고 또 인도하시는 분이 문 전사님하고 박형준 목사님인데, 네, 아마 예, 힘들어하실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렇지만 우리 교회를 위해서 더 수고해 주실 줄 믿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저희는 이제 육십육 일 같은 삼십 일을 보내는 거, 보내는 거니까 성도님들이 또 좋은 감사 습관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은 저희가 매일 매일 이렇게 올라오는 감사의 올려주신 감사의 내용들을 보면은요, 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이 감사의 습관이 이미 만들어졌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기도 하거든요. 저희가 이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이 우리 성도님들의 감사 이야기를 소개하는 시간 얼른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아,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네, 오늘도 제가 사연 보니까 너무나 재미있고 또, 또 은혜 넘치는 그런 내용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제가 먼저 소개를 두 분부터 좀 해드릴게요. 이번 소개해드린 아이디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이거 뭔지 아세요, 목사님?
아, 예, 그 슈퍼보드.
네. 슈퍼워드 이게 뭐였죠? 만화 이름 뭐였죠?
<laughs> 만화를 아주 어렸을 때 열심히 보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그럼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예, 이게 뭐였죠? 손오공이었나요?
손오공입니다.
네.
네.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이 노래도 있는데 이 아이디로 주셨고요.
네.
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가스펠 라이프가 마친 지 벌써 몇 주가 지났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어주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 조끼리 시간을 맞춰서 따로 식사도 하고 만남을 이어갖게 하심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십 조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들 사랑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아마 이게 십 조라는 게 가스펠 라이프 그 그룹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네, 십 조 분들도 잘들 지내시기를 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요. 아, 이번에는 아이디 이름이 딸 둘 맘이시네요.
오.
딸을 둘 가지신 어머니신가 봐요.
저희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고 어떤 어려움도 주님 주신 힘으로 은혜로 극복하게 해 주실 것임을 믿고 미리 감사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미리 감사, 이 미리 감사가 너무나 중요한데, 예, 그런 감사를 나눠주셨습니다.
오. 감사의 습관이 벌써 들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목사님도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저도 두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네, 첫 번째 분은 해버라는 분이 남겨주셨고요.
네, 해버요.
네, 해버.
네, 이거 무슨 의미일까요?
<laughs> 그러게요.
네.
해버, 해외 아버지.
<laughs> 아, 네, 네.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laughs> 어, 십 년 넘게 뉴송 교회를 다닌 교회 교인입니다. 하지만 그냥 주일 예배만 겨우 드리면서 다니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었던 이번 연도 신기마를 지인의 추천으로 가게 됐고 그 계기로 회심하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아멘. 정말 감사하네요.
감사하네요.
네, 그래서 등록한 줄 알았지만 등록이 안 됐던 교회를 정식으로 등록하며 가스펠 라이프를 마쳤습니다.
네.
나아가 목장과 미디어 팀에 조인하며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가스펠 라이프 목장 미디어 팀을 통해 만나는 분들마다 너무 좋으시고 신앙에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와, 너무 감사하네요.
감사한 고백이네요.
네, 올해 초부터 감사 제목이 넘치는 우리 해버님, 네, 너무 맞습니다.
네. 네. 십 년 넘게 다녔지만 등록이 안 되어 있으셨군요.
<laughs>
네. 하지만 늦게라도 하셨고 또 가라도 잘 들으셨고 또 이미 그 또 목장에도 들어가시고 또 섬김도 하시고 아, 모든 거를 지금 열심히 섬겨주셔서 하나님도 기뻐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올해 굉장히 많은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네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다음 분은 익명이란 분이신데, 어, 익명이 의도하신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예, 생각지도 못한 안부 메시지에 힘이 났던 오늘 하루입니다. 하루가 너무 감사했어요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누군가에게 이렇게 연락을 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네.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힘이 나죠. 네, 우리 이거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생각지 못한 메시지를 보내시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를 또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요. 제가 또 두 분 소개해드리면 Only Jesus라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만 어, 따르자라는 그런 말씀이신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감사 노트 시작하면서부터 남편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 감사 노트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감사하게도 힘든 금요일에도 일을 마친 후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바로 금요 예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목장에서도 처음으로 식사기도도 하고 내년에 있을 가스펠 라이프도 수강하겠다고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의 선물과 겨자씨만한 믿음이 오늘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들과 감사 노트 작성하며 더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생겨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매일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여는 전도사님들과 목사님의 말씀, 나눔, 찬양이 이 가을을 더 풍성하게 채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다시 시작하는 가스펠 라이프에 더 많은 예비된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간증을 위해 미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가정 전체의 변화가 있으시네요.
네, 그러네요.
네, 또 가스펠 라이프 통해서 또 많은 은혜를 내년에 받으실 줄로 믿고 미리 감사를 드리는 이 부분도 너무나도 감동이 되고, 또 이런 글들을 읽을 때마다 사실 저희 목회자들이나 또 우리 목자님들이나 초원지기님들은 너무 이 감동이 되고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귀한 간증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 한 분 더 소개해드리면 수가라는 분입니다. 오늘 아침 목사님께서 직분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세상에 많고 많은 타이틀 중에 왜 내게 싱글맘이란 타이틀을 주셨나 하고 하나님께 원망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내가 잘나서 한눈 팔지 않고 살아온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고 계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고 하트를 뭐 여섯 개나 남겨주셨네요.
음. <laughs> 정말 많이 감사하시나 봅니다.
그, 맞아요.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원망이 들기도 하죠. 불평도 들기도 하지만 또 지내고 보면 말씀 안에 서 있으면 이 또한 감사고 이 또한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또 예, 소개해 주실까요?
특별히 설명, 예. <laughs> 네.
네.
저도 두 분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저희 첫 번째 소개해드릴 분은 그레이스 러브라는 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 천사 나눔 음식을 집사님들의 사랑 속에 천사 음식을 지원해 주시는 며칠 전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어요. 어제 저녁에 집사님께서 병원까지 와서 주셔서 저녁에 천사 음식을 먹고 주님의 감사와 집사님에 대한 감사로 이 저녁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께 감사하고요. 집사님들의 어, 이 수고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저희 교회 천사 음식이라는 사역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저희가 이제 거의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병중에 있는 분이라든지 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이렇게 음식을 가져다 드-, 어, 한 끼 음식을 가져다 드려서 예, 섬기는 예, 그런, 어, 사역인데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너무나도 귀한 사역이죠.
네네. 비록 한 끼 음식이지만 얼마나 그 안에 사랑과 또 감사가 들어가 있는 음식인지 이 받으시는 분께서 더 감사가 넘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 천사 음식을 하시는 분들이 준비하실 때 우리 교회 키친에 가보면요, 정말 사랑이 넘쳐나요.
네. 맞습니다. 엄청나게 사랑을 쏟아 부으, 부으시고 계십니다.
예, 너무 맞아요. 부으시고요. 사실은 그 만드실 때도 그렇게 준비하시는 그 도시락통, 그 이제 거기에 반찬 담으시잖아요. 그 도시락통이 사실은 한두 개가 아니에요.
네네.
예, 너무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시고 사랑을 받으셔서 너무나 귀한, 예, 사역인데 이 사역을 위해서 또 많이 동참해 주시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네, 감사가 네, 또 넘치고.
네, 한 분 더 소개해 주시죠.
네, 어, 다음 분은 이구구오라는 분이 남겨주셨는데요.
아, 이건 또 무슨 의미일까요? 이구구오 전화번호인가요?
그러게요. 이구구오.
네, 아니면 차 번호인가요?
<laughs>
<laughs> 네. 네.
네, 이분께서 남겨주신 거는 어, 십이 년 동안 같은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 두 명의 동료들이 있습니다. 일하면서 힘들 때나 기쁠 때 항상 도와주고 격려해주는 든든한 동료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네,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직장에서 이렇게 믿는 동료가 있으면 사실 큰 힘이죠.
맞습니다. 네, 정말 큰 힘이죠.
네.
네, 이 감사 사연들을 살펴보면서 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또 그리고 말씀 가운데 또 어떤 은혜를 받는가, 이런 굉장히 많은, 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감사를 넘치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사연을 우리 유튜브 화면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저희가 마지막까지 감사로 꽉꽉 채우는 예, 챌린지가 예, 될 것 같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 또 간단하게도 광고해 주실 게 있으시죠?
네, 저희가 광고할 것이 있는데요.
네.
저희가
어제 네, 교회에 못 오셔서 상품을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나요?
어제 있죠.
네, 어떻게 하셔야 되죠?
네.
그런 분들은요?
그런 분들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 네, 감사하네요.
네. 그런 분들은 이번 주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한 주 더.
저희 감사노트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이 감사노트를 마지막까지 꽉꽉 채워주셔서 이번 주 주일날 우리 실내 놀이터 앞에서 또 그 감사노트를 보여주시고 우리 맛있는 우리, 어, 쿠폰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못 오셨다면 혹은 또 노트를 안 들고 오셨다면 이 오는 주일날 한 번 더 가지고 오시면은 그때, 그때까지 갖고 오시면 이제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시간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목사님.
아멘. 네, 저도 가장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오늘 나누실 말씀은요, 요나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 네, 제가 읽겠습니다.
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이 말씀은 요나서 말씀이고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죠. 주님의 명령을 거부한 채 또 불순종하는 모습 가운데 있다가 풍랑을 만나서 요나 뱃속으로, 아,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신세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요나의 마음, 자신의 마음을 다시 어, 돌려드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이 기도가 결국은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립니다라고 하는 이 감사의 고백, 예배의 고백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본인의 삶을 여전히 주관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던 이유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때문에 자기의 삶을 드려도 되는구나, 자기의 삶의 서원을 갚아도 되는 분이시구나라고 하는 그 깨달음이 요나 가운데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목소리로 제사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풍랑과 환난 가운데서도 왕이시고 여전히 다스리고 계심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기에 합당한 분, 충분한 분, 당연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감사가 저절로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나는 이러한 감사를 드리면서 결국 하나님의 도움으로 물고기 뱃속에서 탈출하게 되어지고 소명을 완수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 오늘 하루 삶 하시면서 그리고 이번 감사 주간을 보내시면서 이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 가득했으면 좋겠고요. 그럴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이 여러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자, 감사 마지막 찬양을 목사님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감사 찬양은요, 히즈윌이 부르고요, 감사를 선택하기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길이라는 그 가사가 담긴 그런 굉장히 좋은 찬양입니다.
오늘 처음에 나누었던 그 그림의 내용하고 또 저희 예, 삼십 일 챌린지하고 찬양까지 예, 완전하게 일치해서 소개를 해주셨네요.
아주 일치하는, 네, 맞, 맞습니다. 네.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 한 주, 오늘과 한 주를 살아가시면서 예, 감사를 선택하시고 또 의지적으로 감사하시고 예, 감사 챌린지 완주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 주간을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이미 우리의 삶 속에 감사가 풍성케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은혜 감사 가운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내 감정은 오르락 내리락 내 마음 나도 종잡을 수 없네. 내 마음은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정답이 떠오르네. 걱정이 몰려올 땐 감사를 선택하기, 두려움 앞에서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이해할 수 없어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던 길이 막혀도 감사를 선택하기, 날 향한 완전한 계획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오늘도 내 감정은 오르락 내리락, 내 마음 나도 종잡을 수 없네. 내 마음은 상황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지만 주님을 바라볼 때 정답이 떠오르네. 걱정이 몰려올 땐 감사를 선택하기, 두려움 앞에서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장 좋은 것을 주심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이해할 수 없어도 감사를 선택하기, 가던 길이 막혀도 감사를 선택하기, 날 향한 완전한 계획을 믿기에 힘들 때도 믿음으로 감사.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나 정답은 감사.